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장난감, 어디 장떡대와 한번 놀아볼테요. 오늘은 제가 준비했던 중국 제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타오바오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했던 터닝메카드 비스무리 제품 삼 탄! 네, 지난 시간에는 터닝메카드 비스무리 제품 코인을 통해서 삼백육십 도 도는 제품이었는데요. 이번에는 합체 제품입니다. 우와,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자동입니다. 자동. 퓨마, 드래곤, 유니콘 이렇게 총 삼 종인데요. 자, 첫 번째 드래곤입니다. 레드드래곤. 와, 굉장히 멋있죠. 그냥 딱 봐도 멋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녀석이 주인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 뭐 카드도 있는 것 같고요.
총 일곱 종인데 오늘 삼 종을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 사 종, 나머지 사 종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부 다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 우와. 열려라 박스! 구성품입니다. 구성품은 요렇게 본체가 일단 두 개가 있습니다. 합체 제품이기 때문에 합체할 수 있는 본체가 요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가 몇 장이죠? 와, 카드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카드가 총 여섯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제가 어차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와, 굉장히 멋있죠. 와.
자, 일단은 요렇게 분리가 되어져 있는데요. 자동차로 일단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변신 진짜 간단하네. 와, 이 제품 변신이 완전 초간단이네요. 진짜 쉽습니다. 와, 자, 이 제품이 합체가 어떻게 되느냐, 이 두 제품을 보샤처럼 부딪히면 합체가 된다고 합니다. 자, 바로 합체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제품 드래곤입니다. 합체!
지금까지 이런 변신이나 합체 제품 중에서 와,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터닝메카드 변신의 신기함에 합체를 더한 뭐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 중국 제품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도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건 그 제품의 거의 열 배입니다. 열 배. 와, 그리핑크스가 이렇게 변신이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정말 지금 아쉬움이 너무 뜨겁게 남네요. 네.
우, 우,
자, 다음 이번 제품 구성품입니다. 퓨마 구성품은 역시 본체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한 장, 그 다음에 카드 한 뭉탱이가 들었습니다. 장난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퓨마 앞부분의 모습이고요. 자동차로 변신을 시켜보죠. 머리를 내리고 끝! <laughs> 이거 보죠? <laughs> 이거 뭐죠? 어, 이래도 되는 건가요? 네, 변신이 참 황당하네요. 퓨마 뒷모습 변신!
이렇게 해서
퓨마는 사실 자동차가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어, 너무 간단하고 이게 무슨 자동차인가 싶기도 하고요. 합체 고! 고! 어, 이번 퓨마 합체는 어떻습니까? 어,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 <laughs> 어, 이번 거는 조금 별로네요. 뭐 근데 터닝메카드 때도 그랬듯이 다 좋을 수는 없는 거죠. 드래곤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어, 퓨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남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절 한 번씩 하고 반갑습니다. 네, 안경제비가 있는 메카니멀 유니콘입니다. 자, 유니콘 미리네라고도 봐야겠죠. 자, 한번 박스 살펴보고 바로 오픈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오픈하죠. 열려라 박스! 박스!
구성품은 역시 동일하게 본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카드 이렇게 한 뭉탱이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치우고요. 카드!
어, 자, 유니콘 앞부분의 모습입니다. 앞부분의 모습 바로 자동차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어, 이렇게인가요? 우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어, 자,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
오, 찌차! 이 찌차 나오죠? 우와.
아, 와, 이 제품 둘 다 찝차네요. 어, 자동차가 이렇게 보니까 좀 그럴싸합니다. 뒷부분은 둘 다 조금 이상하긴 한데, 어, 앞부분은 둘 다 비슷하게 생긴 게 그럴싸합니다. 합체! 우, 붕. 와, 유니콘 이거 미리네 진짜 멋있네. 와, 저 이거, 와, 이거 드래곤하고 거의 맞먹는데요, 이거. 유니콘 퓨마처럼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유니콘도 어쨌든 퓨마랑 똑같이 네 발, 네 발로 이렇게 뛰어다니는 동물이기 때문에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진짜 멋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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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동차 앞에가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자석이 붙음으로써 변신이 되는 이런 시스템인데요. 바꿔가지고도 가능할까요? 붙기는 하는데 이게 변신은 안 되네요. 퓨마 앞머리와 유니콘 뒤. 오? 얘는 되네.
오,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잖아. 어, 내 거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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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퓨마와 유니콘은 또 서로 교체 합체가 된다는 사실을 또 알았네요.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드래곤, 유니콘, 퓨마 이렇게 총 삼 종을 합체 제품을 오픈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터닝메카드가 요런 시스템으로 합체가 된다면은, 어, 더, 더 좋겠죠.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대문밖장난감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제품 아시죠? 더 많은 제품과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대문밖장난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